사단의 회당들도 예언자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사단의 회당한테는 뭐가 있어요? 점쟁이. 점쟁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쉽게 말하면 무당. 어, 다른 말로 타로카드. 점치는 애들, 그 개념이야. 그들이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해라. 그들이 꿈꾸는 그들의 꿈을 듣지 마라. 이제 꿈이라는 거는 꿈도 있는데 무당들이 어떤 한 개인을 두고 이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, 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날지 이렇게 보는 것도 환상이자 생각이자 꿈이에요. 이해가 좀 되시죠? 무당들이 그렇게 하거든. 무당들이 아 하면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아 하면서 꿈꾸듯이 본다고. 아버지의 사랑이 있으면 절대 원래는 그렇지 않는데 그냥 그 장면으로 가. 진짜는 꿈이 아니라 그 장면으로 딱 가서 그냥 멋있게 구경해. 음, 차가 달려오는 것, 음, 치는군. 이게 이제 하늘 개념인 거고, 거짓된 자들은 거기에 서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원형이 하나 딱 열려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끼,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뭔가 약간의 그 뮤직비디오 보는 거 마냥 이게 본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너희들은 꿈꾸는 자들을 듣지 마라. 이는 거짓이 그들에게 너희에게 내 이름으로 예언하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기독교, 카톨릭, 유대교 안에 무당 같은 예언자가 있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무당들이 어떻게 해요? 귀신 접신할 때 추잖아요. 이런 무당과 애들도 유대교 안에 있고 기독교, 카톨릭 안에 있어서 걔네들이 무당짓을 하면서도 하나님 이름을 팔아먹는다 이거지.